안녕하세요. 태송 이승엽입니다. 아, 최근 몇 주간 단풍을 쫓아다니느라 백패킹을 제대로 못했었는데 오늘은 오랜만에 백패킹을 하러 나왔습니다. 오늘 그 하룻밤을 지내기 위한 비박지는 전남 진안의 마이산이 잘 조망이 되고 명품 소나무가 멋지게 서 있는 아, 봉우리 정상입니다. 아, 사진 작가분들에게는 뭐 많이 알려져 있는 곳인데 지명이 분명하지 않아서 초행길인 분들은 보흥사에서 올라와서 만나는 그 능선길 갈림길에서 광대봉으로 올라갔다가 다시 돌아오시거나 또는 탄금봉 방향으로 길을 잡으신 분들은 시간이 많이 소요되는 관계로 고생을 좀 하시는 것 같은데, 아, 이곳은 동촌리 저수지에 주차를 해놓고 한 사십 분 정도 경사는 심하지만은 가파른 봉우리 두 개를 오르고 나면은 아, 명품 소나무에 도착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진 촬영이 목적이신 분들은 동촌리 저수지를 들머리로 잡으시는 것을 아, 적극 추천드립니다. 이제 명품 소나무가 있는 목적지에 도착을 했는데 곧 해가 지려고 하는군요. 아, 올라오면서 텐트 피칭할 자리가 없으면 어떡할까 하고 걱정을 했었는데 올라와서 보니까 아무도 없이 저 혼자 야영을 하게 된 것 같네요. 아, 오늘은 좀 조용한 시간을 가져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So talk to me another time.
See, I don't need your recklessness, because I've got mine. Oh, won't you look for me on a different
텐트 피칭을 마치고 나니 여섯 시가 좀 넘은 시간인데 아, 벌써 어두워졌군요. 아, 빨리 서둘러서 식사를 해야 할 것 같습니다.
I wanna be
오늘 저녁 식사는 당연히 비화식으로 준비를 했고요. 에, 먼저 훈제 닭다리와 소세지를 아, 술안주로 준비를 했고, 식사는 발열식품인 라면과 밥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아, 그리고 물론 아, 소주 한 잔도 해야 하겠죠. 그리고 마지막에 아, 커피를 마시고는 오늘 일찍 잠자리에 들어야 할 것 같습니다.
in my head. You know you're the reason that I left. Knowing you want me, well, I'll be gone. So talk to me another time. See, I don't need your recklessness.
편의점 식품이긴 하지만 백패킹용으로 간단하면서도 든든하게 먹을 수가 있어서 저는 주로 이용을 하고 있는데, 아, 특히 술안주로 간편하게 먹을 수 있는 것이 아주 많더군요.
Be the one, be the one that got away. I wanna be the one, be the one that got away. Just let me go.
오늘이 보름 이틀 후이고, 어, 해가 떨어짐과 동시에 달이 뜨는 시간이라 아, 오늘 그 별 사진을 찍기는 아주 어려운 아, 날이라고 보고요. 아, 또 날씨마저 아주 짙은 구름에 미세먼지가 좀 심하게 끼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 저쪽 그 마이산 방향에서 떠오르는 달 사진을 타임랩스만 좀 담아보고 오늘 일찍 자도록 하겠습니다.
Time.
일출을 기다리면서 타임랩스를 찍고는 있지만은 보시는 바와 같이 구름 상태가 안 좋아서 오늘 일출은 보지 못할 것 같습니다. 날씨 상태가 좋지는 않지만 그래도 드론을 띄워서 주변 풍경을 담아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날이 맑고 운해가 아, 생겼더라면은 마이산을 중심으로 주변에 운해가 드리워진 아주 멋진 그림을 만들어냈을 텐데 아, 많이 아쉽네요. 어, 하지만 뭐 앞으로도 기회는 언제든지 올 것이기 때문에 에, 오늘은 이 산중에 오로지 나홀로 야영한 것에 만족을 합니다. 저 바위 동굴은 양쪽이 트여 있어서 저 동굴 안에서 사진을 찍게 되면은 아주 멋진 구도로 사진이 찍히게 되는데, 아, 오늘은 시간이 많이 지난 관계로 저는 다음에 아, 한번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그 수고를 많이 한 드론이가 무사비행을 마쳤습니다. 그리고 아, 제가 머물었던 그 자리는 깨끗하게 정리를 하면서 엘엔티 운동에 적극 동참함을 말씀을 드립니다.
El río fluye, nunca solo está, solo está. El río fluye, nunca solo está, no solo Está. A veces tranquilo,
아, 제가 평소에 에, 셀프로 독사진을 잘 안 찍는 편인데 오늘은 명품 소나무 앞에서 아, 기념사진 몇 장 찍어보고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el árbol se corta,
자, 이제 아쉬운 점은 또 다음을 기약하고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fluye, nunca
내려가면서 보니까 경사도가 정말 심하네요. 올라올 때는 어떻게 올라왔지 하는 생각이 들 정도로 말이죠. 자, 이제 다 내려왔습니다. 아, 이곳이 동촌리 저수지입니다. 어, 여기 와서 보니까 이 저수지 물가 쪽으로 어, 경관이 아주 멋진데요.
un corazón
오늘도 귀가하기 전에 아, 메타세콰이어 길로 유명한 진안 모래재의 사진을 좀 찍어보려고 왔습니다.
palpita. Mi amor es franco y fiel, no tiene fronteras y no maldad. Mi amor es franco y fiel, no tiene fronteras y no maldad. El río fluye, nunca solo está, no solo está. El río fluye, nunca solo está, no solo está.
이곳도 이제는 늦가을 분위기입니다. 화려했던 나무 잎사귀들이 바람에 꽃빛처럼 떨어지는 멋진 장면도 연출되고 있는데 뭐 왠지 쓸쓸함이 더해오는 것 같습니다.
Mi amor es franco y fiel, no tiene fronteras y no maldad. Mi amor es franco y fiel, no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요. 저는 다음 주와 그 다음 주 이 주간은 사진 전시회 및 집안 행사로 인해서 아, 산행 및 백패킹을 할 수가 없기에 아, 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러나 곧 다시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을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